뭐하는 짓이야?
이번이 핑계로 저 또 버러지 취급하실 거면 차라리 죽는 게 낫고요. 쏘라고! 안녕하세요.
아침은 먹었니?
네, 어머니.
가자.
형님하고 아주버님 오랜만에 좋아 보이시네요.
그랬니? 오늘 아침엔 통 정신이 없어서.
안색이 좀 안 좋아 보이시는 것도 같고 소화하는데 고생하시는 거 아니에요? 생강차 좀 내달라고 할게요.
아니야, 그럴 것 없다. 그보다 서고 책상에 가면 파일 하나가 있을 거다. 그거나 좀 가져다 다오.
네. 지금까지 절 감시하면서 이날이 오기만을 기다리신 거예요? 인내심 하나 정말.
큰애가 주더구나. 성진재단 대표 자리를 너 같은 거한테 뺏기기 싫다는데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니?
일단 제 말 좀 들어보세요.
무릎부터 꿇어라. 무릎 꿇고 머리 조아리고 제가 잘못했습니다. 진심으로 잘못했습니다. 제발 살려만 주세요. 가짜라도 눈물까지 흘려주면 더 좋고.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머님. 저 진짜 폼나게 한번 살아보고 싶거든요.
뭐 하는 짓이야?
이번이 핑계로 저 또 버러지 취급하실 거면 차라리 죽는 게 낫고요. 더 이상 그렇게 못 살아요. 아니, 그렇게는 안 살아.
이거 놓지 못해?
약속하세요. 앞으로 제대로 사람 대접하겠다고.
미쳤구나 너.
아니면 쏘세요. 쏘든가. 어머니 뭐든지 하실 수 있는 분이잖아요.
놔. 놔!
쏘라고요. 쏘라고!
아, 이게 무슨 소리야?
진심이었다. 제대로 폼나게 살 수 없다면 죽는 게 낫다고 생각했다. 인간답게 살아갈 기회는 어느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지는 게 아니라는 걸 난 알았기 때문이다. 나의 결핍으로 확인된 당신의 만족, 나의 초라함으로 인하여 더욱 빛나는 당신의 성취, 당신의 선행을 빛내주는 나의 불우함, 당신의 행복에 숙연한 감사를 이끌어주는 나의 아픔.
당신의 세상을 더욱 밝혀주는 나의 어둠.
고깝게 생각할 것 없다. 네 처지에 아무리 명색일 뿐이라도 성진그룹 며느리란 타이틀을 얻는 일인데 이 정도는 감수해야지.
나는 결심했었다. 내 인생에 구질구질한 어둠은 용납하지 않겠다고. 무슨 수를 써서라도 반드시 빛나는 성공을 이루겠다고.
항상 가슴에 새겨야 한다. 네 남편 준혁이는 운전기사 정씨가 한밭집 여자한테서 받아온 사생아라는 걸. 그런 준혁이 처지 덕분에 네가 내 집에 발이라도 들여놓게 된 걸 감사하게 생각하고, 너 자라온 환경하고 많이 달라서 처신이 어렵게 느껴질 게다. 복잡하게 생각할 것 없이 하나만 명심하면 된다. 쓸모 있는 사람이 되자. 쓸모 있게만 굴면 어디 가서 굽신거리며 밥 얻어먹는 일은 없이 살게 해주마.
그리하여 감히 어느 누구도 내게 선행을 베푸도록 두지 않겠다고. 세상 어떤 사람에게도 동정받지 않겠다고.
혼전계약서입니다. 변경 내용 확인해 보세요. 수락하시면 변호사 입회 하에 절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현우 도련님 앞으로 양도될 성진물산 주식.
어머님, 현우 친자 확인 서류는 제가 퇴원하는 대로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그럴 필요 없다. 너랑 나 사이에 이제 와서 그게 무슨 필요야. 몸조리 잘하거라. 그만하기가 천만다행이야.
고통의 시간은 전부 끝났다고 생각했다. 모든 걸 다 갖게 되었으니까. 초라했던 내 아버지의 부자 친구처럼 앞으로는 불우한 이웃을 친애할 수 있는 선량한 마음만을 구하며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었다.